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버소울 오십 레벨 정도까지 키워오면서 후회하는 것 탑 텐을 정해봤습니다. 이미 기존에 플레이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공감이 많이 되실 만한 내용이고, 이제 처음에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지금 보신 게 정말 다행이에요. 여기 있는 내용들만 똑같이 따라하지만 않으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게임하는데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들이니까 잘 참고해서 게임을 진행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첫 번째가 천사와 악마 뽑기입니다. 요게 이제 리세마라 관련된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이 아드리안과 아야메를 뽑기 위해서 초반에 리세마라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을 조금 플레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한 마리씩만 있다고 중요한 게 절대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한 마리씩 있는 것보다는 타입별로 맞춰서 한 가지의 캐릭터가 두 개 내지 네 개 혹은 여덟 개 있는 게 가장 좋기도 하고 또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아드리안과 아야메를 하나씩 먹어놓고 나중에 상점에서 이 아드리안 하나와 아야메를 구매를 할 예정이시라면 모르겠지만 이게 구매하기가 진짜 쉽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천사와 악마 같은 경우에는 정령을 승급시킬 때 있어서 그 아래의 재화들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네, 딱 천사와 악마 동일한 애들만 나중 가서 필요하기 때문에 승급시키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웬만하면 제가 이전에 영상에 보여드렸었던 캐릭터 오 인 추천 조합, 네, 요 조합을 보시고서 캐릭터 리세마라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월 정회권을 빠르게 안 산 겁니다. 월 정회권 중에서 이제 왼쪽 말고 오른쪽에 있는 만 구천 원짜리 만홍팩을 보시게 되면 이 안에서의 제일 중요한 옵션이 다른 거 다 제외하고 정령 레벨 초기화 비용 무료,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남들이 다 다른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가지 말들을 할 때 저는 정령 레벨 초기화 비용 무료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메리트를 삼고 구매를 했었던 편인데, 네, 실제로 모든 다른 옵션들보다 가장 많이 혜택을 보고 있는 게 바로 이 초기화 비용 무료 옵션입니다. 네, 특히나 이 초기화 비용 무료를 어디서 많이 사용을 하냐면 팔 다시 삼십오를 뚫고 나서 게이트 돌파를 보시게 되면 타입별로 다섯 마리를 꾸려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보상들이 정말 엄청나게 달달해서 얘네들을 스트레스 안 받고 다 맞추시려면 어쩔 수 없이 초기화권을 구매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방주에서 레벨 동기화로 레벨을 올린다고 한들 저기 있는 캐릭터들을 다 키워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어떻게 보면 무과금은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게임이 아닐까 싶은 생각까지도 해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소과금이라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다른 아이템들 구매하시기보다는 월 정회권 하나만 사셔도 충분히 좋으니까 만약에 구매를 나중에라도 하실 거라면 최대한 빠르게 미리 사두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가 돌파 재료를 잘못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태생 에픽 등급 있죠. 이렇게 보라색깔로 처음부터 나오는 것들. 네, 얘네들은 어떨 때 필요하냐면 에픽 플러스 등급 만들 때 동일 캐릭터가 필요하고, 그 다음 또 동일 캐릭터가 들어가는 게 레전더리 플러스로 만들 때예요. 그 전에 이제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 때는 똑같은 캐릭터를 안 넣어도 일반 지금 레어 등급 있죠, 파란 색깔 얘네들을 업그레이드를 시키시면은 이 에픽 등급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서 재료를 사용하셔야 되고, 요거는 또 뒤에 넘어가서도 이터널, 그 다음에 이터널 플러스 등급도 밑에 있는 재료들 레어 재료 올려서 넣으시는 게 좋고, 마지막에 오리진 등급으로 갈 때 이거를 또 유튜버 신빈님께서 오리진으로 만들 때 들어가는 게 에픽 플러스 등급짜리 두 개인데, 이거를 에픽 플러스 등급을 넘어서 이렇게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드셔가지고 넣으려고 봤더니 재료로 쓸 수 없는 상황들이 발생을 했어서 이거는 정말 두고두고 후회할 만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리진 등급으로 갈 때 있어서 들어가는 재료는 에픽 플러스 등급 두 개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일반 레어 등급짜리 있죠, 얘네들을 에픽 플러스 등급으로 만들 때 있어서 동일 똑같은 에픽 캐릭터가 필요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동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애들을 한 번에 자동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일반 레어 플러스까지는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에픽으로 넘어갈 때 추천 선택으로 자동으로 돌리시면 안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리타 에픽 등급을 에픽 플러스로 만들 때 리타가 필요하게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리타가 한 명밖에 없었다, 그때는 지금 만약에 로제를 넣고 리타를 뭐 이렇게 넣어서 재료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로제 에픽 등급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리타 하나를 먼저 넣으시고 그 다음에 뭐 로제 두 마리를 넣으시게 된다면 네, 리타 에픽 등급을 만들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리타 하나를 추가시켜가지고 에픽 플러스 등급으로 만드셔야 돼요. 네, 요게 지금 어떤 캐릭터를 베이스로 넣어서 만드냐에 따라 이제 나오는 결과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걸 에픽 플러스 등급으로 만들 건지 참고하셔서 추천 선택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수동으로 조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순서가 틀려지게 되면은 일반 레어 등급을 이제 여러 마리를 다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에 대한 차질이 좀 생길 거예요. 네, 요거 참고해보시고, 그 다음 네 번째는 영지입니다. 영지에서는 세 가지를 설명드릴 건데, 일단 영지를 들어가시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아르바이트입니다. 네, 아르바이트를 눌러보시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보상들, 뭐 더스트라든지 골드, 이거 보상들 굉장히 좋거든요. 그 다음에 등급이 높을수록 왼쪽에 나와 있는 영지 코인도 꽤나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왼쪽 위에 보시면은 요거 영지 레벨 경험치들이 있거든요. 레벨 경험치를 올리면 좋은 점이 뭐냐, 바로 여러가지 영지 내에서의 쓰일 수 있는 건물들, 건물들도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들이 많아요. 아르바이트를 추가시켜줄 수 있는 내용들, 그리고 영지 상점에서 추가 상품 입고 같은 것들이 있어서 일단 레벨업도 시키고 그 다음에 코인도 많이 모으시게 되면 영지 상점에서의 이 밑에 있는 건물들 있죠. 이 건물들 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건물들 하나하나가 보통 아르바이트를 추가 플러스 일 시켜주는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월 정액권을 질러 놓으셨다면 하루마다 또 이제 상점 갱신을 무료로 하실 수가 있는데, 무료까지 한번 해가지고 여기 있는 내용들 한번 고쳐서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다른 것들은 영지 배치할 수 있는 것들 구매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도 지금 추가 영지 경험치를 주긴 하는데 이게 좀 아까운 점이 요런 것도 나오게 됩니다. 팔천짜리에서 영지에 배치하면 전리품 마나더스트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연못들도 있거든요. 차라리 저런 거를 구매할 바에는 이런 거 모아서 구매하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지금 영지 코인에 비해서 경험치 획득하는 거를 보면은 딱 열 배 차이입니다. 네, 얘도 팔십에 팔백, 그 다음에 뭐 낮은 등급도 보시면은 이십에 이백, 거의 동일하게 지금 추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와 경험치 많이 준다 하고서 구매해봤자 어차피 비율은 똑같다는 거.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내 아르바이트를 추가시켜주는 거나 뭐 이런 건물들 구매하시는 게 제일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위에 보이시는 요런 대화창들 있죠. 이제 캐릭터마다 대화창이 나와 있을 텐데 캐릭터 하나씩 눌러서 대화를 거셔가지고 네, 인연 포인트도 좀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루마다 정해져 있는 일정 횟수의 나들이 가주시는 것도 인연 포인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선물 기부는 안 하더라도 대화창은 눌러서 인연 포인트를 채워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친구 영지 방문하기, 이것도 월 정액권을 끊게 되면은 플러스 일 회 하루마다 더할 수가 있는데 친구 영지에 방문하게 됐을 때 매일마다 최소 세 번에서 네 번씩 친구 영지에 있는 몬스터를 잡고 보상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몬스터만 잡아도 얻을 수 있는 뭐 골드 혹은 마나더스트, 크리스탈, 이거 이외에 제일 좋은 거는 이 안에서도 뽑기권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 일반 뽑기권 하나를 추가적으로 하나 완제품을 주는 경우도 있어서 만약에 이 안에서의 완제품 뽑기권을 못 먹었다 할지라도 이제 클리어 보상 완제품으로 우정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우정 포인트 열 개가 또 일 뽑이거든요. 네, 이렇게 영지를 통해서 또 하루마다 무조건 이점을 좀 챙겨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상점 구매가 있어요. 상점 구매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건물 구매에 대해서 일단 영지 상점 건물 구매 무조건 여기 추가적으로 효과 주는 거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아직 뭐 아레나 상점, 미궁 상점 이런 데는 딱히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게 많이 없으셔서 해방 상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픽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사실 나중에 가면은 레어 등급 재료가 모자라가지고 위에 업그레이드를 못 시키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거를 나중에 레어 등급으로 샀어야 되나 후회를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에픽 등급으로 저는 구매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상점에 보시면은 여기서 밑에 이런 아이템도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이아로 구매했을 때 초반에는 또 이게 보라색깔 등급도 아니고 밑에 완전 일반 등급짜리를 판매를 하거든요. 그런 거 초반에 뭐 spec up을 한답시고 구매하시는 분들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방치형만 돌려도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에픽 플러스 등급짜리를 공짜로 많이 주기 때문에 저거를 절대 절대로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그리고 마나 크리스탈도 추천드리지 않아요. 마나 크리스탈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팔 다시 삼십오를 깨시고 나서 모험 등급 타입별 게이트 돌파에 보시게 되면 여기서 많이 줍니다. 크리스탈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저도 현재 크리스탈을 지금 만 오천 개 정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더 못 쓰고 있어서 일단은 나중에 가면은 크리스탈이 막 엄청 중요도가 일 순위가 되진 않는다. 차라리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거라면 방치 골드 혹은 마나더스트, 이것 또한 이십 퍼센트 할인이 붙은 것만 구매하시는 게 그나마 나아요. 네, 요거 어차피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전리품에서 추가적으로 빠른 사냥 돌리는 거랑 효율이 좀 비슷할 거기 때문에 네, 한번 오십 다이아 정도는 돌려볼 만도 하긴 하거든요. 그 위에는 좀 손해일 수도 있긴 하지만 네, 이렇게 상점 구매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구매하면 안 될 것들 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은 예장 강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장 강화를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추천 과제 때문이에요. 과제에서 뭐 일, 이, 삼 주차 있고 사 주차에는 예장을 육 레벨 달성하라고 나와 있는데 하기 싫어도 여기 나와 있는 티켓 뽑기 보상을 먹으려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좀 실험을 했었는데 예장을 강화할 때 이제 일반 등급을 강화하시면 나중에 손해예요. 이렇게 에픽 등급 혹은 에픽 플러스 등급을 강화시켜주는 게 제일 좋고, 이게 뭐 물론 추가 레벨업을 많이 시켜놨었던 그런 재료들 하나씩 넣어서 레벨업을 시킬 수는 있지만 밑에 들어가는 요 재료에다가 레벨업 할 때 들어갔던 모든 아이템들의 경험치를 얘가 다 가져오질 않습니다. 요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한데 밑에 등급을 미리 올려서 그거를 재료로 먹이면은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의 경험치 손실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최소 에픽 혹은 에픽 플러스 등급, 그리고 이것 또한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는 무기라든지 아니면 그 오른쪽에 있는 요거, 이 두 가지 해가지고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은 성좌가 있는데요. 성좌는 이 전 영상에 바로 말씀을 드렸지만 성좌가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서 일 레벨마다 성좌 포인트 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서 여러가지 땡땡궁들이 많은데 캐릭터들 타입마다 이제 공격력이라든지 능력치를 올려줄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들이 재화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옵션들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골드 획득 버프랑 그 다음에 위에 보이는 이제 마나 더스트 버프, 초반에 요 두 가지 순서대로 해서 이제 이거를 올려주셔야 들을 좀 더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뭐 타입별로 버프를 받는다 한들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은 내가 그 타입을 쓰지 않으면은 이제 추가 효과들을 못 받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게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게이트 돌파, 네, 이제 속성별로 다 꾸려야 되는 덱들이 있죠. 만약에 인간형으로 이제 성좌를 찍어놨는데 야수형, 요정형, 불사형 게이트를 뚫으려고 하면은 버프 효과 하나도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초반에 성좌를 이제 추가 재화들을 얻을 수 있게끔 포인트 투자를 해줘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뽑기를 할 때 있어서 이제 타입 뽑기권이 있으실 텐데요. 지금 타입이 매일마다 변경이 돼요. 타입을 아무거나 막 뽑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걸 노리셔야 되냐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중복으로 뽑아놓은 에픽이 많을 때 그 타입을 먼저 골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에픽을 많이 노리는 것보다 지금 위에 레벨업 시킬 때 들어가는 레어 재료들이 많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레어 재료를 얻는 용도 같이 포함해가지고 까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티켓이 많이 모여있다고 해서 바로바로 까지 마시고 인간형이 되는 날까지 기다렸다가 저는 티켓을 모두 다 소모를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꽝 레어가 나와도 나름 기분은 나쁘지 않다라는 거. 네, 이렇게 타입 뽑기권을 여러분들 원하는 거에 잘 맞춰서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키워오면서 후회하는 것들 열 가지를 좀 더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나 아직 시작 안 하신 초보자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만한 내용들이니까 잘 참고해서 게임 플레이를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